개인전 오늘 오프닝 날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선생님의 그 작품 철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듣고요. 또 공연이 준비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김미련 선생님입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렇게 귀하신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제 이름은 김미련입니다. 그래서 artist name으로 키미리라고 그렇게 지어서, 왜 키미리라고 지었냐면 제가 이제 해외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김미련 이러면 이름이 좀 부르기 어려워요. 그래서 키미리 이렇게 artist name을 정했고, 그리고 여기 일단 이렇게 들어오시면 입장을 하시면 전체적으로 보면 식물들이 눈에 많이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식물들은 아주 막 특별한 그런 비싼 뭐 어떤 온실에서 것이 아니고 우리 야생의 들판에서 그리고 시골에서 그리고 또 뭐 도시 한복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야생의 풀들이고, 그 다음에 해외의 어떤 이주민, 한국에서 이제 뭐 독일이나 유럽이나 또 다른 도시로 다른 나라로 거기서 정착을 한 그런 분들의 정원에서 그런 사회 터전에서 제가 채집하고 또 사진을 찍은 것이 아니고 scanography라는 방법으로 작업을 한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canography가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, 여기서 scanography라는 것은 스캐너, 우리가 보통 문서를 기록하는 스캐너 있죠. 문서를 스캔하는 그 스캐너 위에 식물들, 여기 보이는 뭐 아주 흔한 일상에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야생의 풀들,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쓰는 일상의 도구들, 그 다음에 또 개인적인 작품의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한 장비들, 이런 것들을 제가 장소를 계속 이제 작업의 장소를 이동하면서 거기서 스캔하는 그 결과물들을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풀들과 사물들은 그렇고요. 첫 번째 제가 A방이라고, 1번 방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쪽으로 잠깐 보시면, 네, 여기서는 풀이 없어요, 그죠? 네, 풀이 없고 이렇게 보면 페인팅, 추상 페인팅 회화 같기도 하고, 그런데 또 보니까 종이 같기도 하고, 그죠? 그래서 종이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것은 페인팅도 아니고 어떤 조각도 아니고 설치도 아닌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이렇게 합쳐서 작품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 조그만 이게 뭐 작품인지 뭔지인지 그냥 뭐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이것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선점을 이렇게 전단지를 만들잖아요. 그 전단지 중에 하나예요. 그 전단지의 종류 중에 하나인데 뭐 특별한 어떤 이야기 그 배경이 있어요. 대구에서 제가 활동 오래 하다가 뭐 이렇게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 스캔들 속에서 나온 전단지를 조그만 스티커 있죠. 우리 스티커와 이렇게 홍보용으로 뿌리는 거 그걸 이렇게 모아서 붙였어요. 계속 붙여서 쌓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쌓아서 갈아낸 거예요, 사포로. 네, 그래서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검자, 검, 뭐 이러고 끝났는데 검열 뭐 이렇게 돼요. 그래서 검열에 관한 그런 내용으로 좀 작업을 했고, 그다음에 이쪽 작업도 다 인쇄물을 쌓아 올린 거예요. 그냥 보면 그림을 그린 것 같은 추상화 같은 거지만 사실은 인쇄물을 쌓아 올려서 사포로 갈아낸 거예요. 근데 사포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래서 옆에서 보면 그 두께가 있죠. 얼마나 이렇게 쌓아 올렸는지. 그래서 이것은 회화 그림과 조각과 설치의 이제 중간 정도의 경계에서 작업을 했고, 그걸 자세히 보시면 보입니다. 자세히 보면 이 안에 글자가 보여요. 잘 그냥 보면 잘 모르는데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. 한 눈을 30%만 감고 보면 <laughs> 예, 30% 감고 보시면 이 안에 글자가 무슨 내용인지 다 그것을 찾는 재미도 있겠죠.
네, 보이네요.
네네. 네네. 글자가 보입니다. 그렇죠?
네, 네.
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는 우리가 이렇게 그 비라, 이렇게 비라가 일본 말이더라고요. 전단지 남북한이 서로를 향해서 70년 동안 뿌려댄 그 삐라를 제가 예, 인쇄를 해서 이렇게 70년 동안 여러 종류의 삐라들이 <laughs> 제가 찾아보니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붙여서 사포로 갈아냈어요. 그 배경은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여백, 제가 여러분의 상상의 여지를 남기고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. 요거도 보면 그냥 뭐 이렇게 조각처럼 보이잖아요. 네, 조각은 아니고 제 엽서, 개인전 엽서를, 두꺼운 엽서를 이렇게 쌓아 올려서 마찬가지로 사포로 이렇게 갈아내죠. 네. 다 그러한 기법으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도 이제 자세히 보면 30% 눈을 감으시고, 여기서 포인트가 30%의 눈을 감으시고 보면 글자가 다 보여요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뒤집혀서 있습니다. 글자가 이렇게 좌우로 뒤집혀서 보이고, 근데 그걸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. 이 메시지가 있어요, 작업에. 그 작품의 메시지는 조금만 들여다보시면 보이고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의도하는 거는 보이지 않는 우리 삶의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본질이랄까? 그걸 이제 보이게 만들어주는 예, 의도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줄자가 있고요. 작품 설명이 너무 이제 길어지니까 여기는 제가 좀 설명을 길게 하고 저쪽부터는 덩어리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는 줄자라는 건 척도에 대한 질문이에요. 우리의 그 세계의 척도는 도대체 누가 어떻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성찰의 질문. 그다음에 여기는 딱 보면 아시죠, 뭔지. 네.
후보들.
네. 근데 여기는 왜 없을까? 여기는 12명의 후보가 다 섞여 있어요. 무작위로. 그래서 얼굴이 뭉개져 있어요.
다 뭉개져요.
네. 그래서 이걸 딱 떼서 뒤를 보면 답이 있어요. 정답이. 네. 누굴까? 딱 보고 이렇게. 요거는 너무나 극명하게 바로 보이니까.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 어떤 시간과 공간의 어떤 이렇게 나이테, 네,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또 다른 생각도 이렇게 유추할 수 있겠죠.
질문 있습니다.
네.
여기는 이재명이 정확히 보이잖아요.
네네.
윤석열을 왜 뒤집어 놨을까요? 그게 궁금해요.
네. 예. 제가 답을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.
그래도 작가의 의도가 있으실 것 같아서.
네.
아니면 내가 선호하는 작가, 아니면 선호하는 당선인, 아니면은
아니요, 그런 거 없습니다. 네.
숨기고 싶었다. 1번 숨기고 싶었고 밝히고 싶었고.
1번은 너무 잘 될 것 같아서 숨기고 싶었다? 아니면 반대로 당선되고 난 후 작업이신지 이전의 작업이신지 궁금해요.
네, 당선되기 전에 하면 제가 이렇게 좀 제 신변에 위험이 있을 것 같아서.
후회하신 거예요?
네.
아, 그러셨구나.
왜냐면 사실 이거 이 포스터도 오리지널로 다 사용된 거예요.
네, 그러신데 이제 저는 궁금했던 거예요.
네네. 네.
이재명.
아, 네, 뒤집어진 거. 제가 그건 네, 끝까지 신비, 예, 미스테리로 이렇게 찾는 재미로 남기겠습니다.
참고하시겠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